핫이슈 유튜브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년 이월 둘째 주 이월 오일에서 이월 십일일까지 업로드 영상 주간 엔터테인먼트 채널 조회수 베스트 삼 영상을 소개해드립니다. 주간 엔터테인먼트 채널 조회수 베스트 삼 위는 유튜브 채널 deep 구독자 수 백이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로 배우로 활동하는 김규남과 윤태용, 윤혁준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이와 아이 더블데이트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백육만입니다.
자신 너무 이쁘거든. 그대로 있어봐.
잘 나와?
아, 진짜 존나 예쁘다. 아, 아 밝게 안 줄어드는데 뒷번이 쩌는데? 존나 예쁘다. 아, 이쁘다, 이쁘다.
아, 귀여워.
한 번의 키스와 함께 날이 선 듯한 강한 이끌림.
예.
두 번의 키스 뜨겁게 터져버릴 것 같은 내 심장을.
규남이 지금 어디 쳐다보고 있어?
나 지금 눈에 초점 풀고 있어.
You know you got it. 아, 들었다, 들었다. 아, 그런 노래 드디어 들었네.
너도 축가 같은 거 할 수 있어?
나는 신랑 입장도 부축받아야 될 것 같은데.
나도 못해.
그리고 난 결혼식 올 사람이 몇 명 없어.
나도야. 우리는 스몰 웨딩 하자.
근데 진짜 스몰이어도 난 축가 못해.
알아.
저는 그날 그 부케 받으러 가는데.
진짜요?
두 분 결혼하세요?
아, 아니요. 부케 받을 사람 없다 그래가지고 제가 받는다 그랬어요. 왜요? 그냥 앞에 나가서는 재밌잖아요.
아, 근데 그 금비 씨가 종우를 본 적이 있어요?
아니요. 그날 보면 되죠 뭐.
가자. 가자. 근데 메뉴는 뭐야?
나 좋아하는 돼지불백.
어.
주간 엔터테인먼트 채널 조회수 베스트 이 위는 유튜브 채널 너튜브 구독자 수 삼십육 점 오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너와 나의 이야기 스케치 코미디 콘텐츠를 주로 업로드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열 살 차이지만 좋아해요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백십육만입니다.
야, 하솔아, 왜 갑자기 카페로 불렀어?
오빠 좋아해요.
갑자기? 일단 인사부터 할까?
오빠 안녕하세요. 좋아해요.
나 목이 말라서 그런데 주문부터 할까?
아, 두 개 시켜놨어요. 좋아해요.
너 혹시 힘들어? 돈 필요해?
돈은 필요하긴 한데 좋아해요.
야, 송민승 라면 좀 끓여. 너 남친 있는 거 엄마한테 말한다.
아, 응. 내가 오르골 보여줄까?
아니. 엄마 민승이 남자친구 만... 빨리 끓여, 빨리. 야, 하솔아, 갑자기 웬 술집이야?
오빠 좋아해요.
야, 오승환이란 투수 알아?
오승환은 모르지만 오빠 좋아해요.
오승환보다 직구를 더 잘 날리네. 일단 짠할까?
짠.
오빠 좋아해요. 우리 사겨요.
우린 안 돼.
왜요?
열 살 차이 나는데 어떻게 사겨?
연예인들은 다 사귀던데요?
우린 연예인이 아니잖아.
제가 데뷔할게요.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왜 이렇게 소극적이에요?
짧게 말할게.
길게 말해요.
난 네가 싫어.
난 네가 좋아.
왜 반말이야?
취했으니까. 취한다.
집 괜찮네. 좋다.
좋다, 좋다. 너무 좋다. 그쵸?
view도 좋고.
view가 또 너무 좋다.
창도 튼튼하네.
튼튼하기만 하겠어? 예술이야, 예술.
딴 집 보러 갑시다. 딴 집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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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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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쓰리, 투, 원, 고!
몇 명이서 왔어요?
네?
몇 살이냐고?
몇 살 같아 보여요?
연애적으로 이쁘네.
뭐래?
치아는 유치해요?
어, 유치해. 저 춤 맞추러 왔거든요?
음, 일하러 온 게 아니라 춤추러 왔구나.
주간 엔터테인먼트 채널 조회수 베스트 일 위는 유튜브 채널 싱글벙글 구독자 수 백이십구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맨 김두현, 최지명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누워주시겠어요? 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백이십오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편안하게 누워 계시... 고객님, 그렇게가 아니라 좀 똑바로 누워주시겠어요?
이렇게요?
아니, 그렇게가 아니라 반듯하게요.
이렇게요?
어디 불편하세요?
아, 씨, 짜증나. 제가 그렇게 별로예요?
아유, 아니요. 그렇게 별로는 아니에요. 고객님, 고객님! 안녕하세요. 오늘 브라질리언 왁싱 맞으시죠?
선생님, 역대 최고 기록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 저 때문에 갱신할 것 같은데.
어, 이거 벌써 왜 이래요?
놀라지 마세요. 이게 일반 모드입니다.
와, 어마어마하시네요. 옆으로 살짝만 누워볼까요?
아, 예.
아유, 아유, 조심 좀 하세요.
근데 오늘 교육생들 참관 수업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오늘 다들 쓰러지겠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다 남자분들이에요?
다 새로 들어온 분들이에요. 자, 이제 시작할게요. 어? 어디 갔어? 얘 갑자기 왜 이래요?
멘탈이 좀 흔들리면 이래요. 절전 모드?
아, 그 뭐 찍으시는 거예요?
아, 네. 제가 브이로그 찍는데 선생님 안 나오고 저만 나오게 촬영할게요.
아, 네, 뭐 그렇게 하세요. 네, 시작할게요.
오, 여러분 이제 시작하나 봐요. 선생님이 제 다리를 만지기 시작했어요.
저기요.
네?
그 멘트가 좀 사람들이 들으면 오해할 것 같은데.
아, 아, 네, 조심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오, 선생님이 정강이부터 꼼꼼하게 약품 발라주고 계세요. 오, 손이 점점 올라와요.
저기요.
네?
멘트 자꾸 그렇게 하실 거면은 저도 같이 촬영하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선생님이 갑자기 의학 주는데 어떡하죠?
오늘 브라질리언 왁싱 맞으시죠?
네, 선생님 그 안 아프게 살살 좀 부탁드릴게요.
아유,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하면 뗄게요. 하나, 둘.
이상 핫이슈 유튜브였습니다. 인기 급상승 영상, 유튜버 랭킹, 뉴 십만, 백만, 천만 유튜버 소개는 핫이슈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세요.